청취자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일 계획과 그리스도의 성품이라는 글 이걸 좀 깊이 파볼까 합니다. 특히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16절, 예수님의 아주 평범해 보이는 일상인데요. 여기서 시작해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그 말씀이죠.
네, 핵심은 16절. 예수님께서 자기 규례대로 안식일에 회당에 가셨다는 부분이에요. 아니, 이게 그냥 뭐 늘 하던 대로 하셨다는 건가 싶기도 한데 이 자료는 여기서 뭔가 중요한 걸 짚어내더라고요.
맞습니다. 이 규례대로라는 표현, 이게 단순한 습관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거죠. 뭐랄까, 예수님의 삶에 담긴 그 질서, 또 신실함, 나아가서는 그분의 성품까지 볼 수 있는 창문 같다고 할까요?
아, 성품까지요? 일상 계획이랑 그게 어떻게 연결되죠?
네, 일상 계획이 어떻게 신앙적 성품과 연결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료를 보면 예수님께서 뭐 기분 내키는 대로 아니면 상황 따라 즉흥적으로 사신 게 아니라고 강조해요. 규례, 그러니까 정해진 규칙과 질서 안에서 움직이셨다는 거죠. 사역이 아무리 바쁘셨어도요.
그렇죠. 정해진 시간에는 말씀과 예배 자리를 지키셨다는 기록이니까요.
근데 솔직히 규례대로 산다는 게 좀 답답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아, 그거 좋은 질문인데요. 보통 우리가 성령의 능력 하면 뭐랄까 기적이나 아주 특별한 체험을 떠올리기 쉽잖아요. 근데 이 글은 좀 다르게 봐요. 그 능력이 오히려 일상의 시간을 성실하게 또 질서 있게 살아내는 그 지혜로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일상의 지혜요?
네. 그 계획을 세우고 지키는 것 자체가 시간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약속으로 관계 맺는 이웃에 대한 존중의 표현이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혼란 속에서 질서를 찾아가는 과정? 그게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기본 태도다. 뭐 이런 통찰입니다.
아, 계획성이 성령의 능력과 연결될 수 있다니 신선한데요. 근데 이 자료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더라고요. 창조, 타락, 구속. 이 엄청난 신학적 틀 안에서 일일 계획의 의미를 설명하던데 이건 좀 스케일이 큰데요. 어떻게 연결이 되나요?
네, 맞아요. 이게 이 글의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죠. 우선 창조, 그러니까 형성의 관점부터 보면요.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일하시고 하루 쉬시는 그 리듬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잖아요. 그 자체가 일종의 계획이고 질서의 원형이라는 거예요.
아, 창조 자체가 리듬과 계획이었다.
그렇죠. 반복과 계획 속에서 질서가 만들어지고 거룩함이 깃드는 거죠. 우리도 그 질서 안에서 살도록 부름 받았다는 거고요.
그럼 타락은 그 반대겠네요? 그 질서가 깨지는 거?
정확합니다. 타락, 즉 왜곡은 그 리듬과 질서가 깨진 상태를 의미해요. 계획 없이 뭐 그냥 즉흥적으로만 산다거나 시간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태도 같은 거요.
이런 모습들이 하나님이 의도하신 질서에서 벗어나서 자기중심적으로 왜곡된 모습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무질서 자체가 타락의 한 측면이라는 거죠.
와, 이거 정말 생각 못했네요. 시간 약속 잘 지키는 게 그냥 매너 문제가 아니라 타락과 관련된 질서의 문제일 수도 있다네. 그럼 마지막 구속은 어떻게 연결되죠?
네, 구속, 정화인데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 깨어진 질서가 회복되는 걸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정해진 때에, 그러니까 규례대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도 일상의 계획을 세우고 지킴으로써 타락으로 무질서해진 삶을 다시 하나님의 목적과 리듬 안으로 가져오는 거죠.
아,
일종의 정화 과정에 동참하는 셈입니다.
와, 대단하네요. 그럼 제가 매일 아침에 플래너 펴고 뭐 할지 적는 거, 이게 그냥 일 잘하려고 하는 걸 넘어서서 어쩌면 깨어진 창조 질서를 회복하려는 작은 몸짓? 뭐 그런 영적인 훈련이 될 수도 있다는 거네요. 이야, 이건 정말 새로운 관점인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래서 일계획은 단순한 자기개발 도구가 아니에요. 시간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앞에서 청지기로서 신실하게 살아가려는 의지의 표현이고 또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려는 구체적인 실천이 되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이런 태도가 결국 하나님과 이웃과의 신뢰를 쌓는 아주 중요한 기초가 되고요.
아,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이 자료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게 만드는 질문들을 던지는데요. 청취자분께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지네요. 혹시 매일의 삶을 어떤 계획과 리듬 안에서 살아가고 계신가요? 자기 규례대로 사셨던 예수님의 모습에 비춰볼 때 나의 시간 사용과 약속 이행은 어떤 질서와 신실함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어쩌면 내 시간 관리가 하나님과 이웃에게 보내는 뭐랄까 나의 신뢰도에 대한 메시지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맞습니다. 근데 이런 질문들이 우리를 막 다그치거나 비난하려는 게 아니죠. 오히려 이 일상 계획이라는 아주 평범해 보이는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깊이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 시간을 더 의미 있게 가꿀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하게 만드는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예수님의 규례대로 사신 삶을 통해서 일상의 계획이 단순한 일정 관리를 넘어서는 깊은 의미, 즉 하나님의 질서를 반영하고 신실함을 드러내는 영적인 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살펴봤습니다.
네, 맞아요. 매일의 작은 계획들이 모여서 그냥 흘러가 버릴 수 있는 시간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거룩한 리듬을 우리 삶에 다시 새겨넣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자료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성찰을 담아서 기도로 내용을 마무리하는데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시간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기도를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청취자분 잠시 귀 기울여 주십시오.
사랑의 주님, 저희가 매일의 삶을 주님 안에서 계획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규례대로 행하셨던 것처럼 저희의 일상에도 거룩한 질서와 목적이 있게 하옵소서. 무질서하고 즉흥적인 삶에서 벗어나 주님의 뜻을 실현하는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지키는 신실함을 허락해 주십시오. 저희의 계획과 실천이 오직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계획을 통해 일상의 거룩한 리듬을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혹시 청취자분의 삶 속에서 전혀 다른 방식으로 어쩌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질서를 발견하거나 또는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는 영역은 또 없을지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